Xin chào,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이 베트남 하노이에 있는 포르쉐 최고급 자동차 전시장에 왔습니다. 자, 한번 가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메이캔 터보라고 하는데요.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육십구억 만동 되겠습니다. 매캔 브랜드, 포르쉐 브랜드의 매캔 되겠고요. 자, 측면을 보시겠습니다. 돌아서 후면을 보시겠습니다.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돼서 여기에 이제 그 Xin chào. 네, 안녕하세요. 네. 자, 한국말도 좀 하시네. 아, 한국말 잘하세요? 한국말?
Sorry.
조금? 한국말 조금?
Uh, sorry, speak English?
아, 아, English. 아, Can you speak Korea language?
No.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Hello.
아, 그 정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칼라가, 이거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칼라입니다. 영화? 한국 드라마에, 아, 터보라고 하는데, 참 자동차가 멋지네요. 오케이. 그 한국에서 오신 김 대표님이 좀 구경하고 계신데, 자, 이거는, 저거는 육십구억 만동인데,
사억 오천만 원 정도 돼요.
잠깐만, 백억. 구백육십억 만동이네요. 자,
Electric 전기차네요, 이거.
아, 아, 전기차. 아, 음, 네. Can I try open the, open? Open? 포르쉐 스튜디오 하노이라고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참 멋지지 않습니까? 야, 꿈의 차입니다, 꿈의 차. 자, 짱가가 언제 이런 차 한번 몰 수 있을까? 자, 했는데, 에, 자, 안에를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음. 아, 이렇게, 예, 안에 이렇게 돼 있고요.
오케이. 자, 뒷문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억 오천 정도 되네.
아, 참 멋집니다. 아, 이것은 뒤 트렁크는 없나요? 트렁크?
The
오픈? 어, 뒤 트렁크 한번 더 오픈해보면, 자, 자동으로 열립니다. 이야, 멋집니다. 끝내주네요. 와, 오케이. 그리고 골프백이, 오, 깊어요. 요것이 골프백, 포백 가능한가요?
Sorry.
아, 아, 한국말 잘 모르니까. 자, close 닫아주세요. 자, 자동입니다. 아, 어, 오케이.
아, 가능하네.
This car, this car is, this car is, this shop, high expensive, expensive car?
Yes.
아, high expensive car? 아, 오케이. 하이브리드? 어, 하이브리드. 아, 그러니까 최고 비싼 차. 최고 비싼 차. 음. 오. 예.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굳이. 아, 좋습니다. 음. 아웃. Am I outside car is sales car?
No, different.
Different?
Macan.
아,
Macan.
저 밖에 전시되어 있는 차도, 아, 이쪽으로 못 나가네. 아, 밖으로 나가서 밖에 전시되어 있는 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것은 지금 번호판이 달려 있는 것 같은데. 아, 자, 매캔, 포르쉐 매캔이라는 차로 되어 있고,
Sorry, we are make video call.
포르쉐 매캔 포, 매캔 포 전기 충전기 되어 있으시죠? 보이시죠? 아, 아, 좋습니다. 자, 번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자, 여기 보이시면은 포르쉐라고 전시장 보이시죠? 포르쉐. 자, 포르쉐. 포르쉐 돼 있습니다. 포르쉐 맞은편에는 뭐가 있을까요? 포르쉐 맞은편에는 자, 육십팔 층 우리의 롯데타운이 있습니다. 롯데타운. 롯데백화점 들어가 있고 그런 롯데타운이 들어가 있네요. 자, 어떻게 보셨나요? 약 한, 한 오 년 뒤에는, 해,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한 오 년 뒤에는, 에, 모르는 일이죠. 짱가가, 아, 끌 수 있을지, 벤츠 S클래스를 끌을지, 마이바흐를 끌을지, 소나타를 끌지, 제네시스를 끌지, 그거는 아무도 장담 못합니다. 하지만 인생을 열심히 살다 보면은 누구에겐가는 언제나 행운이 찾아올 수 있고 건강과 행운이 항상 찾아올 수도 있겠죠. 예, 그 시간까지 꿈을 향해서 짱가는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하면서 여기까지 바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노이 포르쉐 매장에서 짱가 에너지 대표 짱가였습니다. 굿바이.